숙!
어?
이건 뭐야?
어? 아, 아, 저 여자가 하는 일에 좀 관심 좀 두지 마. 남자는 자고로 조신하게 살림만 하면 되는 거야.
그래서 이 물건을 이 가격에 사는 거야? 딜을 해야지, 딜을.
슈킹? 오빠, 이거 다 백화점 브랜드야. 오빠가 쓰는 거 그 싼 거 말고 백화점 브랜드. 어디서 윤정수작이야?
윤정수작이 아니고 슈킹도 아니고 나는 쇼킹 딜을 하려고 했거든.
뭔데?
십일 번가 쇼킹 딜. 백화점 상품도 딜만 잘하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다고. 쇼킹 딜.
알았어. 아, 어디 보자. 아. 자, 마음껏 뽑았어. 백화점 거 맞아?
맞습니다.
아주 그냥 이번에도 잘못 싸우면 그냥 홀딱 뺏겨가지고 밖에 내쫓을 거야.
하늘이 무너져도 살아날 구멍은 있다. 살릴 활 사랑인 활인 시대.
십일 번가 쇼킹딜의 백화점 and 몰. 백화점 신상을 최저가로 모아 담아서 쇼킹딜에서 한 번에 결제. 삼만 원 이상 사면 오천 원 또 깎아준다는 것.
어때? <laughs> 십일 번가 쇼킹딜. 쇼킹을 잠재워줘서 고마워. 쇼킹 딜. 우.
같이 살까?
이제 할인을 넘어 할인 시대.
MOBILE 십일 번가.